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들이 간식으로 좋아하는 닭꼬치와 베이컨 떡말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
드디어 나를 위한 간식을 만들어주는군.
우선 뼈가 제거된 닭다리살에 허브솔트와 양파가루를 약간 넣어서 십 분 정도 재워주세요. 파와 떡은 닭보다 조금 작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
구우면 닭이 줄어들면서 크기가 딱 맞아진답니다.
이제 재료들을 취향껏 꼬치에 꽂아주세요.
나는 닭만 꽂아줘.
그건 안 돼. 베이컨을 떡을 말기 좋은 크기로 잘라서 펼치고 청양고추를 약간 넣고 떡을 말아주세요.
내 간식이라더니 청양고추는 무슨 소리지?
너 건 빼줄게. 꼬치를 다 만드셨으면 올리브 오일을 앞뒤로 뿌려주고 에어프라이어에 이백 도로 이십 분 구워주세요.
베이컨 떡말이는 빨리 익으니 십 분 뒤에 빼주셔야 해요.
닭꼬치가 잘 구워지는 동안 소스를 만들러 가볼까요? 소스는 냄비에 진간장 사십 그램, 설탕 사십 그램, 올리고당 삼십 그램, 식초 이십 그램, 고추장 십 그램, 마늘 십 그램, 굴소스 오 그램과 물 삼십 밀리리터를 넣고 걸쭉해지도록 끓여주면 된답니다.
칠칠치 못한 엄마가 케첩 이십 그램을 빼먹었답니다. 여러분은 잊지 말고 넣어주세요.
중간에 꼬치를 뒤집으면서 같이 곁들일 가니쉬용 야채도 올리브유를 뿌려서 구워줄게요. 마지막으로 다 익힌 꼬치에 소스를 펴발라주고 고추와 쪽파, 깨도 취향껏 올려주면 완성이에요.
잼민이는 고추 뺀 걸로 줘.